유튜브 엑셀 사무용 컴퓨터다, 그죠?
네.
그 죄송, 아침에 상담 밀린 건 없잖아, 그지? 조립도?
9시 반.
아까 9시 반 상담 누구시죠?
화장실 가셨어요.
아침에 니하고 내하고 정리만 하고 바로 상담 들어가죠. 자, 여기 있어요.
여기 한 분 찾아.
좀 지각해가지고 장사 준비 좀 할게요. 나요? 이쪽에 주시면 시간 잡아드릴게요. 1번부터 9번까지 좀 다 채워주세요.
네.
좋아, 시간 잡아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여기는 빠른 상담을 좀 할게요. 여기 9시 50분에
네.
그래서 열리지 말라고 제가 붙여놓은 거죠.
그 예약 시간 전에도 먼저 되면 시작할 거니까 그 첫 번째 손님은 근처에서 기다리세요.
네.
좀 멀리서 오신 분은 상담할 때 이야기를 하세요. 조금만 기다릴게요. 네, 커피 한 잔.
권장 사양은 스킬들이 그냥 게임만 꺼져버려요.
게이밍 뭐 3080 이런 거. 사실 게임 어느 정도 멀티
9시 반 상담 여기 앉을게요. 9시 반이신가요? 네.
예, 맞아요.
다 작성했나요? 작성했으면 주세요. 여기는 10시 40분으로 잡아줄게요. AMD 5600을 말하는 거네요.
5600이나 5600.
아, 그러니까 5600X.
네.
5600X. 우리가 말하는 무선 랜카드 말하는 거죠?
무선, 예, 무선 랜카드.
박격포에는 무선 랜카드 슬롯이 없을걸요, 아마.
예, 그 메인보드.
스틸 레전드에는 아마 있을 건데, 무선 모듈을 빼오셨다는 거네요, 그죠?
예, 그래서 한번
무선을 쓰고 싶으시면은 박격포하고 박격포 와이파이가 10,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아, 그 서비스 센터에서 다 이렇게 그냥 분해해서 준 거라.
M.2 추가로 달 수 있습니다. 아니요, 이것도 달 수 있어요.
아, 있어요.
이렇게 달아라고 이렇게 이제 길이를 맞춰놓은 거라 80cm짜리라 이렇게 하려고 맞춰놓은 거라 상관없어요.
음, 네.
3060 Ti는 지금 재고가, 3060 Ti는 지금 현재 있는 재고가 갤럭시 화이트 있고 갤럭시 아소스
네.
다 있습니다. 되게
다 있네. MS 게이밍은 아직 박스 안에 들어있나?
위에 있잖아.
아, 게이밍, 아, 있구나. 박스 안에도 있지? 없나? 다 있어요. 아소스 기가, 아소스, 갤럭시 뭐 다 있으니까.
아,
이 정도면 충분해.
3060도 고사양 게임 돌아갑니다. 네, 요새 이제 막 3080 이런 것 때문에 이 사용자들이 뭐 지나치게 이게 눈이 높아져서 그렇지.
그래서 TI랑 고민을 하다가
3060도 3060, 네, 예, 예.
<laughs>
여기 백룸 쪽에 3060 Ti 있으면 좀 챙겨봐야 되겠다. 지금 3060 Ti하고 벤투스 진열한 거 다 나갔거든 거의.
네, 다시
있으면 한 서너 개씩 좀 꽂아놔줘. 그래서 조립할 거 한 대가 지금 대기 중이지?
네, 맞습니다. 30까지를 잡아놨습니다.
이제 조립할 거 앵글로 다 꽂아놓을게. 아, 요거, 아, 두 대구나. 이거하고 앵글하고. 지금 컴퓨터 예산을 너무 많이 잡으셨어요.
아, 그래요?
게임을 어떤 게임을 하려고 그러실까요?
원래 지금
학생 혹시 같이 왔을까요? 고3 학생.
아니요, 아무도 안 와. 다
그래도 좀 컴퓨터를 쓸 친구가 같이 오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요, 그냥 아니 지금은 아니요, 삼촌 그냥
제가 통화가 좀 될까요? 고3 학생하고. 아버님이세요? 컴퓨터 쓸 친구가 직접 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지금 오신 분이 컴퓨터도 너무 모르는 상태에서 너무 비싼 컴퓨터를 사러 와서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예,
3080 Ti 같은 경우에 그래픽카드 한 개가 150만 원이에요.
음, 어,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멀리서 오신 건 아니라고요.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한 개 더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제 생각에는 이제 조카 가족들 생각해서 오신 마음은 알겠는데, 이게 조금 뭔가 조금 말씀은 컴퓨터 팔면 그냥 팔면 되지라고 이야기하시겠지만 얼마 전에 수술을 크게 하셨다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조금 몸이 불편하신 상태시잖아요. 그죠? 이제 이런 경우에 제가 컴퓨터를 팔았다가 나중에 이제 제 입장에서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 학생이나 아니면 그 가족들하고 통화를 좀 해도 될까요?
그렇죠. 제가 그래서
그러니까 또 누나네 가족일까요?
아,
한만 마지막으로 가족분들하고 상의하고 결정하고 다 오셨고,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랬어요.
잠깐만, 저 좀 잠깐만 스피커로 잠깐만 바꿔주시겠어요?
잠깐만요.
스피커폰으로 잠깐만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네.
예, 제 말씀 조금만 먼저 들어주시겠어요? 오신 분이 뭐 최근에 이제 그 수술을 하셔서 몸 상태가 안 좋다고 그러시는데 지금 뭐 가족분들하고 합의가 돼서 컴퓨터를 사러 왔다고 그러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제가 확인 전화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판매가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야기가 되고 오신 게 맞으실까요? 아니시죠? 지나요?
네, 제가 보호자예요.
왜 전화 드린지 혹시 아시겠죠?
네, 아, 그럼요.
네.
알죠.
그래서 자, 30분째 뭐 아닌 것 같다고 가족분들하고 <laughs> 통화를 해야 되겠다고 이야기를 어떻게 할까요? 제가 돌려 보내드리는 게 일단은 맞을 것 같은데 맞죠? 예, 아직 전화 스피커폰 그대로입니다. 지금 통화하는 것처럼 지금 최근에 이제 수술해서 몸이 안 좋다고 그러셨잖아요, 그죠?
예, 예,
이렇게 하셔서
음,
네.
동생분하고 이야기하시고 필요하시면 같이 오면 그때 다시 상담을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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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죄송합니다. 자, 이거 전화는 끊도록 할게요. 10시 20분이요. 1060하고 2070이 그래픽카드가 있다고 그러셨는데 두 개 중에 어떤 거를 2070을 넣으실 건 거죠?
네. 2070 쓸 생각입니다, 일단. 예.
적어온 사양 한번 보고 뭐 특별한 이상 없으면은 100X 제가 좀 색칠을 좀 해도 될까요?
네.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5800X, 아이고 글씨를 잘 쓰시네. 예, 5800X 좋고요.
네.
예, 박격포도 있습니다.
네. 박격포, 예.
예, 좋고.
걸로.
5800에 수냉 지금 다 있긴 한데 5800에 수냉을 잘 쓰지는 않는데 수냉을 하고 싶으신다는 걸까요?
예. 아, 국내엔 그냥 아무거나 다
어쌔신도 좋고, 어쌔신도 재고 있습니다. 어쌔신 해도 되고, 뭐 AK620 해도 되고, 뭐 CR2000 이런 거 쓰셔도 돼요.
네. 아, 620이요.
좋고, 하이닉스 P31 하고, 네.
네, 1테라로 좀, 네, 그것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케이스는 선택해 오신 걸로 하면 되고, 오케이.
네.
하드는 뭐, 하드 3개, 4개 달라면은, 창 말고 하드 3개 달리는 게 뭐 있었지?
네.
요거가 하드가 몇 개가 달리나 한번 볼게요. 한 24,000원 차이 나거든? 이야기 드려가지고 우리가 빵꾸 나서 그런 거니까 반은 부담을 해드릴 거니까 12,000원만 추가해서 K로 바꾸실 건지 물어봐. 지금 5900하고 5800X3D 들어왔다.
네.
390 Ti gaming이 없을 수도 있는데. 아, 있어? 나 줄래? 오버워치, 배그, 리니지, 블레이드 앤 소울, 스타크래프트 2. 이거 잠깐만, 이거 사전 상담이랄까? 잠깐만, 이게 대기 시간 어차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써오신 예산으로는 살짝 부족합니다. 이 예산으로는. 지금 이 예산은 최소한 125, 130만원 잡아야 돼요. 예산 혹시 얼마 정도로 생각하셨을까요? 130 정도 예상하고 시간 잡아 드릴게요. 이거는 11시 반으로 잡아 드리겠습니다. 여기 상담이신가요? 네. 여기 일단 11시 반 받으시고, 그 뒷분도 줘보세요. 아, 다 작성, 여기, 예. 아니, 왼쪽 위에 성함하고 전화번호 적어줘. 아, 예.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1번부터 9번까지 저쪽 끝에 가면은 저 케이스 있으니까 다, 네, 조금만 고민해서 다시. 민호.
저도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아, 그럼 각자 20분, 30분 안에는 한 대 들어갈 수 있겠네? 네. 오케이. 야, 거기 일찍 끝나는 거 한 전화를 미리 해드리라. 내가 거기도 좀 멀리서 오신 분이 한두 분 있더라.
네, 끝나면
그 중에도 1시.
네.
1시보다 조금 더 넘을 수도 있어요.
네.
갑자기 또 상담이 밀리면은 작업팀이 상담팀으로 또 와야 되기 때문에.
네.
10시 40분 상담 5분만 좀 기다리세요. 네, 출근하자마자 지금 상담을 여러 팀을 연달아 해가지고 조금만 쉬었다가 할게요. 여기 놔도 앵글에 놔도?
앵글에 두시면 저희가 하겠습니다.
앵글에 놔두는 게 안전하지, 그지? 빵꾸 안 나.
대기하고
<laughs> 내가 오늘 10분 지각했다. 8분인가? 지각했다. 아우, 아침 일났는데 막 이불 밖으로 나오기가 싫어가지고. 50 조립이 많네.
네, 이번에 라이젠이 많아서.
인텔이 가격 5800이 가격이 좋긴 좋.
아, 이번 결국 그냥 K로 하시기로 했습니다.
그래? 야, 그거 트리니티 이걸로 하니까 되던데 나는. 기본만 걸쳐놨고 이걸로 하면은 잘 채워주더라고.
아, 이쪽은 안 됩니다.
응? 그건 안 되지.
여기는 어쩔 수.
그건 어차피 손 안 다치잖아.
네.
이쪽은 이걸로 하니까 확실히 손 다치지 말고. 니도 550이야?
네.
오늘 어디에 주문받은 게 다 AMD가?
아니요, 저는 인텔 받았습니다.
니 왜 혼자 인텔 받노? 아, 상담인가요? 잠깐만, 힘들어요. 그렇죠. 피파를 그래도 하려면 100은, 100만 원 들겠지? 100만 원, 85로는 i3에다 1660 넣으면은 그래도 80은 살짝 넘을 건데.
그래도 80.
그럼 CPU는 일단 지금 말하지만 조금 단급을 내릴 거예요. 예산이면 5900이나 5800X3D를 가기도 하고 5900을 가기도 하고, 아니면 인텔로 가면 i7 이제 K로 가거나 이렇게 하겠죠.
네, 그쵸. 네.
둘 다 좋은 선택이에요. 인텔은 아마 이 정도 생각을 했을 거고, 그죠?
예.
AMD는 X3D나 5900을 했겠죠?
둘 다 좋아요. 둘 다 아주 좋은 선택이라 뭘 하든지. 만약 공랭으로 갈 거면 최소 AK620이나 어쌔신으로 갈 거고, 수냉으로 갈 거면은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예. 아, 저 수냉은 공랭으로 하는데 공랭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laughs>
막 RGB 반짝반짝하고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고.
원래 이렇게 상급으로 가면 RGB가 없어져요.
그쵸?
예, 그냥 담백하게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쌔신하고 AK620 중에서 갈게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요거 하부만 돌려놓고.
예. 내일 작업하게 되면 나 내일 유일하게 쉬는 날이라서 놀러 다니는 날인데 왜 내일밖에 작업이 안 되나요?
여기가
아침 일찍 안 돼. 아침 일찍은 뭐 해야 돼. 일요일 아침마다.
그러면은
월요일 날 해요. 월요일 안 되나요?
월요일 날은 대구 내려가니까 며칠 걸려가지고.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160에 350이죠?
아, 작아요.
160에 350인데 그래픽 카드가 302.5cm 남고 쿨러가 AK620 160이네. 아슬아슬해요. 이게 그렇죠.
좀 큰 걸로 하는 게 낫겠죠, 그러면?
앞에 이게 CPU 높이고 뒤에가 그래픽카드 높이거든요.
예.
운 나쁘면 뚜껑이 잘 안 닫혀요.
그쵸.
다시 좀 보고 오실게요.
160, 350.
5800X 3D 조립이 하나 있는데 아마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야 될 수도 있다. 해야 되려나? 글쎄. 여기 조립 하나 더 있네.
네, 그게 간단한 거라서 살짝 빼놨습니다. 제가 바로 하겠습니다.
니는 그거 하고 있잖아 지금.
네, 그 4시까지라 가지고.
아, 그래? 그래. 아니 또 여기 놔두고 또 잊어먹을까 싶어서.
아, 네네.
알았다. 아, 일요일 날 유일하게 쉬는 날이란 말이야.
와, 또 뺏겨버렸네.
내 유리가 빈틈이 없이 그대로 돌고 엣지만 테두리만 살짝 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 공간은 어차피 비게 돼 있어요. 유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 셀을 흰색으로 하실 거예요?
이게
검은색으로 하실 건가요?
아, 백색으로 맞췄어요.
흰색으로?
예, 네, 여기 테두리는 이제 이렇게 하고서 다 백. 사장님 시간이 편하시죠.
나 안 편하다니까 내일. 아유, 일요일 아침에 늦잠도 못 자게 하네. <laughs> 어.
콘센트는
아, 콘센트 고정됐나요? 아침 8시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할게요. 네. 아, 피파 온라인 i3에 1650으로 괜찮을까?
예, 괜찮습니다.
괜찮?
해저판이 났습니다. 네, 100인데.
아, 이게 제가 모르는 게 있는가 싶어갖고. 아니, 1630 어차피 우리한테 없는데.
예.
1630, 야, 너 1630이라는 그래픽카드 들어봤냐? 1630 있긴 있네.
맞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laughs> 25만. 5800X 3D 누가 조립하노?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거 AK620 있잖아. 쿨러 완장착 하지 말고 누드로 화면 뜨는지 보고 하자.
아, 네, 알겠습니다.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야 될 수도 있거든.
아, 메인보드 바이오스요? 네.
그러니까 해보고 나서 안 해도 잘 뜬다.
네, 잘 뜹니다. 저희 테스트 그래픽카드가 얘 말고 쟤가 지금 좀 이상합니다.
아까 전화 받고 오신 거죠? 네.
키 큰 사람 한 명만 따라 나와봐. 이쪽 날개들이 이래 돼갖고 바람이 안 나와.
아,
좀 올라가고 밑으로 좀 제껴 열어봐봐.
네.
손으로나마 될라나? 움직이지도 않고 손으로라도 제껴봐.
네.
거기. 그래 되지.
네, 다 됐습니다. 다 열렸습니다.
하나 여니까 같이 열리지.
네.
야, 이렇게 겁먹고 열린 거 봐라. <laughs> 저거 여는 거 보고 지가 알아서 열렸네.
아, 역시.
본보기가 필요해요, 역시. 원주보다 멀리서 왔어요?
춘천.
춘천?
네.
엄청 멀리서 왔네. 아, 원주보다 가깝나?
네, 가깝습니다.
원주보다 가깝겠다, 춘천이. 강원 춘천 쪽에도 컴퓨터 상가가 있지 않나? 아, 예, 서울에 있는 컴퓨터 매장인데, 아, 네, 학생이 아직 어린 나이라 확인자 전화했습니다. 아, 예, 예, 그 컴퓨터 사는 거, 그 허락받고 학생이 온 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얼마 정도 컴퓨터로 혹시 허락을 하셨을까요?
아, 지금 대략 한 금액이 한 100,
165만 원 나왔어요.
네, 100.
아, 허락 받고 오신 거 맞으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맞네, 춘천의 컴퓨터 가게가. 주연테크도 있고, 컴퓨터랜드, 이지컴. 야, 되게 야, 춘천에 컴퓨터 가게 왜 이렇게 많어? 곳곳에 있는데? 이렇게 컴퓨터 가게 많은 데는 처음 봤다. 다 있네. 아니, 보통 이렇게 로드뷰로 가면은 이름만 있고 없는 데가 많은데, 여기도 매장도 크네. 야, 많이 있네, 춘천에. 안 쳐다보고 왔구나. 지금 이거 작업 들어가야 되고, 저기 한 대 더 있네. 저기 두 대가 더 있네, 지금. 요것도 이게 한 대 있고, 저기 한 대.
네.
이거는 시간이 조금 걸리겠네. 이거는 최대한 우리가 빨리 한다고 그래도 요거는 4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일찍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와가지고 아저씨 다 됐나요? 한번 물어보고 됐으면 가져가고 그렇게 하도록 해요. 중고등학생이 쓸 거고 i5에 3060이다, 그죠?
네네.
초등학교 3학년용 컴퓨터가 아닌데요, 이거는?
예.
아직 배그나 이런 건 아직 못할 나이인데 전혀?
지금 이제 그 뭐야 오빠한테 배우려고 계속 예 지금 계속 배우려고 가르쳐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여학생인가요? 아까 또 형이라고 하길래. 아, 그러니까 지금, 아, 그 위에는 오빠가 있고 밑에 여동생이 있구나.
네네 네.
여동생이 초등학교 3학년인데, 그 위즈맥스 파워가 있었어?
네, 이거 하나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주문 좀 해야 되겠다, 야, 다음 주에.
네.
이거는 오빠가 꼬드겨서 사는 것 같은데? 초등학교 3학년 이거 필요가 없어.
아 그건 아니고요.
오빠가 게임을 하니까 이제 애긴데 이제 보고 따라하고 싶어서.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요즘 알려달라고.
다 작성하시면 주시면 시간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가보고 트리니티만 뭐 위아래로 좀 조정을 하고. 예, 그냥 딱 그거네 뭐. 여기 그래픽 그 노트북 꺼내놔봐라. 여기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이거 뭐가 보고 뭐가 문제인지 좀 볼 거니까 조금만 꺼내놔봐.
이건가요? 아 전화번호.
여기 성함 전화번호 여기 저거 되는 건지 한번 볼게.
아예 안 되는 놈들도 있어서. 로스트아크 i5에 3060만 해도 잘 되잖아. 그러니까 더 이상 필요가 거기서 더 올라간다고 해도 게임의 뭐 view가 더 좋아진다고 하는 건 딱히 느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표준사항으로 12400F나 5600X AMD로 하면 여기 넣고 메모리 16기가 넣고 그래픽카드 3060 넣으면은 로스트아크용으로 훌륭해요. 근데 나는 여기서 좀 더 올리고 싶다고 하면은 요 세 가지를 올리면 되는데, 지금 써오신 12700F 정도까지 한다고 하면은 요렇게 하면 한 130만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면 돼요.
네네.
근데 여기서 CPU를 12700F로 올리면 한 20만원 정도 플러스가 될 거고, 쿨러값도 한 2, 3만원 플러스가 될 거예요. 램을 16인데 내가 32로 하고 싶다. 또 한 7, 8만원 또 플러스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3060인데 나는 3060 Ti 값으로 써오신 것처럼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또 한 15만원 정도 플러스가 될 거예요.
네.
130 그룹으로 갈지, 지금 한 것처럼 170 그룹으로 갈지, 아니면 정말 235로 갈지. 그렇죠. 달라도 되는데 또 신랑 입장에서는 나는 좋은 거 하고 또 집사람은 또 빠지는 거 하면 또 미안한 마음이 있는가.
그치, 미안하지.
그렇지. 그래서 또 그런 거고. 사모님 입장에서 나는 게임 열심히 할 것도 아니라서 네 것만 더 좋은 거 해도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고, 마음은 그거죠.
네, 딱 그 기본.
나는 130이라도 되는데 니는 그럼 좀 더 좋은 거 해라. 그 마음인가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했는데 신랑은 미안해서 이제 그러는 것 같고, <laughs> 속마음은 아, 그래도 되나 싶으면 그러고 싶은 마음 맞죠?
근데
제가 그 사모님 거를 먼저 쭉 뽑을 거니까 뽑으면서 신랑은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좀 해봅시다. 어차피 이런 애들은 또 브랜드 충성도가 좀 있는 쪽이기 때문에 MSI, 기가바이트, 아소스, 터프 따라가도 되고, 슈프림은 좀 완전히 등급이 다른 거기 때문에 이건 제외로 하고 이야기를 할게요. 아, 아침에 꺼낸 3060 벤투스 다 썼다. 내가 꺼내서 3060이 뭐 어쨌든 최선의 선택이지 지금은.
꺼내 잘 나가네.
이거는 3060 Ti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 무거운 컴퓨터 들고 오지 말고 램 꼽는 거는 유튜브에 검색만 하면은 뭐 보면은 1분만 보고 따라해도 누구나 하니까요. 네네, 뭐 그것 때문에 무겁게 들고 오실 필요는 없어요. 이거 끝난 거지?
네.
가져간 거는 여기저기 버리라. 또 작업 한 번 더 한다 괜히. 메모도 불량이야. 메모도 불량을 내는 거야.
불량임.
불량이.
제가 <laughs> 그 이상해서 재성이한테도 한번 부탁했는데 그때 살짝, 네, 살짝 애매해서 보니까 CPU 쪽에 자꾸.
화면이 안 떠? 여기 사모님이 여기 계속 미련이 남으시는 것 같은데, 자, 11400 9세대에, 자, 여기다가 메모리 8기가, SSD 250기가 하드 넣고 1030이라는 그래픽카드 넣고, 이거를 지금 152만 원을 받는다는 거죠, 그죠? 이라고 아마 카드, 뭐, 이 카드 쓰면 뭐 5% 깎아주고, 저 카드 쓰면 5% 깎아주고 해갖고 한 15만 원, 20만 원 깎아주면서 되게 막 깎아주는 것처럼 생색을 부릴 거예요. 지금 130만 원이면은 125만 원, 130만 원이면 물론 이제 삼성에서 주는 뭐 다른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이 있어서 한다면 그렇겠지만, 자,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게임이나 이런 거 일절 안 하고 지금 쓰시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이런 것들은 그래픽카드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3시까지는 작업이 들어가야, 지금 막 작업 들어갔지?
네, 4시 반 겁니다.
상훈 미안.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아, 이것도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마지막으로 오늘 확인할 건데 시간이 좀 빡빡해서 일단은 요거 4시 40분으로 해놓을 건데 4시 40분 주변에 좀 죄송한데 마지막이라 시간 안 써나니 주변에서 좀 대기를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누군지 모르겠으니까 오늘 610 조립한 사람 다 나와. 네, 심정적으로 넌데, 어? 심정적으로 넌데, 니 씨, 어휴, 해줘라.
네.
딱 그 자리에서 확인해야지.
네.
자, 상담 여기 앉을게요. 3시 15분 상담 여기 앉으세요. 지금 2대가 남았고 각자 설치 중이고 지금 딱 2대 남았다. 이제 지금 더 이상 오늘 작업은 안 됩니다. 네, 바로 직전 분까지는 오늘 했는데.
아, 네네. 다음 주에 가져와도 돼요. 그리고 조립은 다 사갖고 가서 제가 하려고요.
네. 아, 직접 조립하시려고요?
예, 예, 예. 부품도 없으면 다음 주에 받아가도 돼요.
아, 직접 조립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컴퓨터를 8년 썼는데 8년 전에 한번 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조립을 하는 걸 권하는 쪽이긴 한데 이 8년 만에 조립은 좀 그렇지 않을까요?
네.
괜찮을까요?
아, 저 그게 재미라서 한번 해볼까 싶어서.
아, 재미라서 그럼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할게요.
네.
인텔로 하실 건가요? AMD로 하실 건가요?
AMD.
요즘은 AMD가 오히려 조립하기가 편하니까 이 부품은 다 있는 것들이라.
예, 예.
비 엄청.
비와 와?
예.
왜? 잠깐만 있어봐. 가만 기다려보세요.
아, 네네네.
야, 해가 이래 쨍쨍한데 비가 온다고? 이 사장한테 거짓말을 하네. 비가 한 방울 나오는구만. 사람들 다 우산 벗고 다니구만. 하여튼 나가봐 지금 비 오는 거 안 오고. 하이고 어디 거의.
진짜 밑에 차량들 물 줄줄 흘리고 있어.
아, 시작해. 한 개씩 챙길게요. 안 헷갈리게. 여기, 자, 따라오시면서 하나씩 받을게요.
아, 이거 좀 픽업 좀 해야겠다. 네. 아, 예, 예.
통화하시고.
이거 좀 픽업.
통화할게요. 팔라딘 RGB 안 들어오는 거죠?
네네.
일단 박격포를 먼저 드릴게요. 박격포 와이파이 아닌 걸 이렇게 하고 조금 챙겨보세요.
네네.
아까 팔라딘 no RGB 누가 꺼내지 않았나? 팔라딘 no RGB. 이쪽에 있어? 아, 이쪽에 있구나. 잠깐만요. 아이고. 자, 요거까지 일단 챙기시고.
네.
그래픽카드가 아까 뭐였죠? 2060 12기가.
네, 아,
여기도 일단 놔둬볼게요. 그다음 600W 파워하고 케이스만 있으면 되죠?
그다음에
차 갖고 오셨죠? 50 박격포, 그다음 램 여기 있고, 아소스 듀얼 있고, DK200 화이트만 있으면 됩니다.
네네네.
조금 기다릴게요. 잠깐만요.
키보드랑 마우스.
여기 컴퓨터 좀 찾아드릴까? 아마 작업은 됐을 것 같은데. 저기 이쪽 <laughs> 배, 뭐 나도 배 나온대. DK200 화이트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다시 말하지만 그 택배로는 판매가 안 돼요.
네. 네, 퀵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역이 어디라고 그랬죠? 수원이면 택비가 어마하게 나올 거예요. 4, 5만 원 이상 나올 거예요.
얼마예요? 네.
마지막 조립들 다 들어간 거지?
아닙니다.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더 남아있나? 네. 5,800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5,800으로 갈게요. 그래픽카드나 메인보드를 사는데 앞에서 하던 직원이 실수로 이 정도 높이에서 그래픽카드를 떨어뜨렸어. 그거 그대로 달락할 거야? 바꿔 달락할 거야? 그대로 받기 찝찝하지?
네.
안에 스트리플이 들어있어요. 스트리플이 들어있지만 CPU라든가 그래픽카드, 파워 같은 거를 여기서 떨어뜨리면은 불안해서 못 살 거 아니야. 부품은 하나하나 포장이라도 돼 있지. 15kg, 20kg 나가는 컴퓨터를 이 높이에서 택배 상하차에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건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안 떨어진 건 아니잖아. 하다못해 오토바이는 그래도 그냥 그 한 대만 딱 싣고 가니까 비닐 넣으면은 그냥 간다 치더라도. 아까 오산 부부가 와 계신가? 오산 한 대는 아직 안 끝났지? 최소한 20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갑자기 일이 막 몰려가지고 CPU하고 램하고는 좋게 했지만 바람의 나라나 유튜브나 롤을 하는데 그래픽카드가 딱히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래픽카드를 좀 낮춰서 1660 슈퍼나 그 급으로 갈 건지 아니면 난 그래도 3060으로 급으로 가겠다. 지금 작업이 조금씩 늦어지고 있어. 아까 그 이제 40분이라고 했죠. 여기 5시 꽉 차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안에서 대기해 주세요. 들어가. 고생했다. 아유. 5,000원만 좀 따로 드리라. 블랙이 한 2, 3,000원 싸거든요. 5,000원 따로 챙겨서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조금 전에 학생 다시 와봐. 요거 하고 이거 비닐봉지 챙기고 이거 바깥쪽에서 받으면 돼. 이거 열어봐. 또 이만큼 더 커지는데 이게 들어갈 리가 없지. 이래야 겨우 들어가. 박스는 뭐 어떻게 들어가겠는지. 그지? 멀리 가면 두두둑 튄단 말이야. 그지? 춘천까지 가면은 안 빼고 하면 큰일 날. 컴퓨터 그냥 다 나가버린대. 아래쪽으로 거의 충격이 가기 때문에 좀 더 들어봐.
이거 괜찮아요?
그렇지. 하고 이거 쿨러 수냉 쿨러인가요?
아니요, 그 돌아가는 팬 형식.
팬 돌아가는 쿨러인데 툭 꺼져 버린다.
네.
얼마마다 꺼지던가요? 아니면 특별한 뭘 할 때 꺼지나요?
게임을 하면은 이게 바로 꺼지는 게 아니라 한 1시간?
예.
한 1시간 반 정도만.
내가 바쁘니까 이거 하기는.
네, 1시간 안에 나가시면 되세요.
네,
요거 만나, 마지막 인터넷 되는 거 확인하고 가라.
아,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어요?
네.
아, 네.
다시 못 오는 지역이다. 멀리 멀다.
이게
아니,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닌데 꼭 쓰라고?
두 개를.
뭐, 아, 두 대를 쓸 거면 써야죠, 공유기를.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거는 IP타임, 그 다음에 요거는 링크시스. 뭐 약간 좀 멋있게 생기긴 했네. 다 비슷비슷하기는 해요.
네, 봉투가 3개나 있어서요.
이거 누가 안 가져갔다, 이거? 이게 컴퓨터입니다. 아, 이거 비닐봉지 안 가져갔네? 부품 박스하고 전원 코드 들어있는 비닐봉지. 다른 거 봉투는 보관할 거니까 가지고 올 거면 월요일날 오면은 봉투 그대로 가져가면 되고. 썼잖아.
아.
세 명이었어. 바쁘게 느껴지긴 했는데.
공유기 있잖아요.
아니면은 한 세트는 실어놓고 오실래요? 그래도 오늘 진짜 빵꾸 안 나고 잘했다, 야.
감사합니다. 아, 얘구나.
그러면 교보문고 가면 또 있어요.
교보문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저기 쪽에.
그러면은 박스도 들고 갈게요.
네.
박스 좀 버리고 가자.
네.
아, 진짜?
헤밍웨이의 고민과 바다에 나.
컴퓨터 멀티탭 다 끝나? 아래쪽에?
네, 껐습니다.
다 껐습니다.
오케이, 요거 끌게.
네.
아우, 고생했다. 오늘 또 늦었다. 야, 빨리 가자. 빠른 퇴근해야 되겠다. 소리가 6번 났다. 한 번 덜 났어. 정수기 거.
네.
토요일은 정수기도.
네.
아, 고생. 이거. 데이트 잘하고. 잘 쉬고 월요일날 보자.
고생하셨습니다.